비타민C 영양제 언제 먹어야 흡수가 잘 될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비타민C 영양제 복용 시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주변을 둘러보면 비타민C 안 드시는 분이 거의 없으시죠? 면역력에도 좋고 피부에도 좋다고 해서 많이 챙겨 드시는데 막상 언제 먹어야 하는지, 어떻게 먹어야 흡수가 잘 되는지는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영양사로 일하면서 어르신들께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선생님, 비타민C는 아침에 먹어야 해요? 저녁에 먹어야 해요? 식전에 먹는 게 좋아요? 식후에 먹는 게 좋아요? 이런 질문들 말이죠. 오늘은 이런 궁금증을 시원하게 풀어드리면서 여러분의 건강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일. 비타민C 왜 우리 몸에 꼭 필요할까? 먼저 비타민C가 왜 중요한지부터 알아볼까요? 비타민C는 우리 몸에서 스스로 만들어낼 수 없는 영양소입니다. 그래서 음식이나 영양제를 통해 반드시 챙겨 먹어야 합니다. 비타민C는 우리 몸에서 정말 다양한 일을 합니다. 첫째, 면역세포가 제대로 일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감기에 걸렸을 때 비타민C를 찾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둘째, 콜라겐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합니다. 콜라겐은 우리 피부와 혈관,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중요한 단백질이죠. 셋째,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우리 몸속에 쌓이는 해로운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역할을 해요. 나이가 들수록 이런 항산화 기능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영양사의 관점에서 보면 오십 대 이후에는 비타민C의 체내 흡수율이 젊었을 때보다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담배를 피우시는 분들, 약을 여러 가지 드시는 분들은 비타민C 소모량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보충이 필요합니다. 이. 비타민C 흡수율을 높이는 복용 타이밍과 방법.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비타민C는 언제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식후 삼십 분이 가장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의외라고 생각하시는데요. 비타민C는 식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식사 후 삼십 분 정도 지났을 때가 가장 이상적이에요. 왜 그럴까요? 비타민C는 산성 성분입니다. 공복에 먹으면 속이 쓰리거나 불편할 수 있어요. 특히 위가 약하신 어르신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식사 후에 드시면 음식이 위를 보호해주기 때문에 이런 불편함이 훨씬 줄어듭니다. 또 하나, 음식과 함께 먹으면 흡수가 더 잘 됩니다.
특히 식사 중에 단백질이나 칼슘이 있으면 비타민C와 함께 작용해서 서로의 흡수를 도와줍니다. 하루 두 번 나눠 먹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비타민C는 수용성 비타민입니다. 물에 녹는 성질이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한 번에 많은 양을 먹어도 우리 몸이 다 흡수하지 못하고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예를 들어 천 밀리그램을 한 번에 먹는 것보다 오백 밀리그램씩 아침 식후, 저녁 식후로 나눠 먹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비타민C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충분한 물과 함께 드세요. 비타민C를 드실 때는 물을 충분히 마셔주세요. 최소한 한 컵 이상의 물과 함께 드시는 게 좋습니다. 물이 비타민C가 잘 녹고 흡수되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커피나 녹차와는 함께 드시지 마세요. 카페인이 비타민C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적어도 한 시간 정도는 간격을 두시는 게 좋아요. 이런 분들은 특히 주의하세요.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식후에 드셔야 합니다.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에 드시는 게 안전해요. 비타민C가 과다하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또 혈액 희석제를 드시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비타민C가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으니 의사 선생님께 꼭 말씀드리세요. 삼. 영양사의 관점에서 본 비타민C 섭취 팁. 제가 영양 상담을 하면서 느낀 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양제만 믿지 마세요. 영양제도 좋지만 가장 좋은 것은 신선한 음식에서 비타민C를 섭취하는 겁니다. 파프리카, 브로콜리, 키위, 딸기 같은 과일과 채소에 비타민C가 풍부합니다. 음식으로 먹는 비타민C는 다른 영양소들과 함께 작용해서 흡수도 더 잘 되고 효과도 좋아요. 영양제는 음식으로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보조수단으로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하루 백에서 이백 밀리그램 정도면 충분하고 많아도 오백 밀리그램을 넘기지 않는 게 좋아요. 과다 복용을 조심하세요. 많이 먹으면 더 좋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비타민C를 과다하게 먹으면 설사나 복통이 생길 수 있어요. 또 장기적으로는 신장 결석의 위험도 있습니다.
하루 이천 밀리그램을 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특히 여러가지 종합 비타민을 함께 드시는 분들은 비타민C가 중복될 수 있으니 성분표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비타민C는 하루 이틀 먹는다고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최소 이에서 삼 개월은 꾸준히 드셔야 몸에서 변화를 느낄 수 있어요. 그러니 조급해하지 마시고 매일 같은 시간에 챙겨 드시는 습관을 만드세요. 저는 환자분들께 알람을 맞춰두거나 식탁 위 잘 보이는 곳에 비타민을 두라고 권합니다. 눈에 보여야 잊지 않고 챙겨 먹을 수 있거든요. 계절과 상황에 따라 조절하세요. 환절기나 감기가 유행할 때는 평소보다 조금 더 챙겨 드시는 게 좋습니다. 또 여름철 강한 자외선에 노출되는 시기에도 비타민C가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무조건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의사나 영양사와 상담해서 자신에게 맞는 적정량을 찾으시는 게 중요해요. 오늘은 비타민C 영양제를 언제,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비타민C는 식후 삼십 분에 드시는 게 가장 좋고 하루 두 번 나눠서 드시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충분한 물과 함께 드시고 커피나 차와는 시간 간격을 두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로 비타민C를 먼저 챙기시고 부족한 부분만 영양제로 보충하시면 됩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죠. 비타민도 마찬가지입니다. 많다고 좋은 게 아니라 내 몸에 맞는 적정량을 꾸준히 챙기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 내일 하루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모두 비타민C와 함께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릴게요.